라도 좀. 자르자. 자르자.
아우, 씨.
어? 너 이거 하는 거 아니었냐?
짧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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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짧아.
나 잘랐다, 다 잘랐다.
하나만 잘라도 바로 피해 안 나가. 야, 버쪽 가봐, 버쪽으로.
이거 어디 가는 거야, 이거? 어?
그렇지, 뭐 쳐 던지냐, 애들?
어어. 그냥 걸어오는데 죽네? 보이는데? 기다리가 어딨어? 아, 이거 왜 여기다 쳐줘, 계속?
원딜에서 막기 좀 힘든데. 어따, 아주 뚜껑 보소, 이거.
아야, 무빙 좋았다.
무빙이 취하는구만. 무빙 밀어지나?
왜 죽이, 이거?
아니, 템 노답이긴 하다. 이거 펜시 가야 돼, 이거. 와드면 존망인데. 야, 너무 들어가지 마라, 해. 아, 나 이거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. 이거 왔는데. 왔는데 이거 할 수 있는 게 없다? 이런 개새.